진중권 전 동양대 교수가 전 현직 청와대 참모들을 재차 비판했다. 진 전 교수는 논란이 된 대통령 연설문과 관련해 자신의 반박에 대해 여권이 왜 말이 없냐며 문 대통령 퇴임 연설은 내가 맡았으면 이라는 글을 올려 다시 여권 신경을 긁었다. 진 전 교수는 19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최근 칼럼은 윤미향 사건과 관련하여 대통령이 공화국의 핵심적 가치인 공공선을 수호하는 윤리적 책무를 방기했다는 내용이었다 며 사흘 동안 공들여 쓴 글인데 저쪽에서 답변이 없네요 라고 적었다. 그는 논점도 파악 못한 채 대통령이 교정 보는 사진이나 올려놓고 교정 봤으니 사과하라 고얼 빠진 소리나 하고 있다 면서 청와대 참모들이 이 수준밖에 안 된다는 것은 개인적 불행을 넘어 국가적 불행이다 며 반론을 요구했다. 진 전 교수는 내가 하는 얘기가 모두 옳은 것은 아니다. 토론과 논쟁을 통해 검증을 받아야 한다 며 머리가 온통 군사적 마인드로 차 있으니 비판을 하면 무조건 공격으로 받아들여 메시지를 반박하는 대신에 메신저를 무력화할 생각만 한다 고 지적했다. 이어 진 전 교수는 문 대통령 퇴임 연설문을 내가 맡았으면 기회는 아빠 찬스입니다. 과정은 엄마가 맡았습니다. 결과는 빤했습니다. 지난 5년의 업적 요약이라고 쓸 것이라고 했다.